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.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. 아멘.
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. 시편 이십칠 편 사 절 말씀. 아멘.
할렐루야.
할렐루야.
새 노래로
새 노래로
찬양하여 눈을 들리라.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?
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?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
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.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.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.
영광의 빛 온 땅 주를 노래해 할렐루야.
나의 힘이신 여호와여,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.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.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. 아멘. 세종 임마누엘 성도 여러분, 말씀 선포로 승리하세요.